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이삼백입니다. 차량 보시겠습니다. 이천십구 년 이월식으로 만 칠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듀얼 머플러입니다. 선루프입니다. 십구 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, cruise control입니다. 계기판 보시겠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만 칠천육백오십이 킬로미터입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, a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으며 편리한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. 뒷좌석입니다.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